서병수 후보 박수와 함성 한 번만 해주십시오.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네, 안녕하세요. 국민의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조금 늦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국민의 미래라고 하는 당 아세요? 어, 거기에 에, 위원장인가요? 위원장 인요한 인요한 씨라고 여러분 아시죠? 예, 이분이 저 우리 구포시장에 도착을 해서 구포시장을 이제 한 바퀴 쭉 돌고 가신다고 해서 나하고 개인적으로 좀 인연이 있어가지고 어, 좀 안내를 좀 해드리고 이렇게 오늘하고 조금 늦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오늘 일요일입니다. 어, 오늘이 지나면은 이제 수요일날, 다가오는 수요일날 사월 십일입니다. 본투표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기호 이 번 국민의힘에 저 서병수에게 꼭 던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우리 민주당의 상대 후보 쪽에서 저를 보고 뭐라고 하는가 하면 당신은 북구 사람 아니냐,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좀 늦게 오기는 왔습니다. 정들고 정붙이고 살면 제가 북구 사람인 거지, 태어날 때부터 북구 사람인 사람이 여기 몇 명 있겠어요?
맞습니다.
저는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 부산 사람입니다. 부산시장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구도 제 지역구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제가 이제 만덕 삼 터널을 지나오면서 여러 가지 북구하고의 인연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이제 시장을 할 때에 제삼 만덕터널, 그 다음에 만덕센텀 대심도로, 또 금빛노을 브릿지, 이런 수많은 일들을 제가 계획하고 예산을 확보하고 착공을 시키고 또는 사업자를 선정을 하고 혼잡도로로 지정하고 이렇게 해서 다 만든 사업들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어떤 생각을 했는가 하면요, 아, 북구에 와서 국회의원을 해가지고 내가 시장 때 세웠던 저의 꿈, 부산에 대한 꿈, 북구에 대한 꿈을 완성시키라 라고 하는 하늘의 운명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북구에 왔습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저는 북구에 대한 꿈이 있습니다. 북구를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 북구에 사시는 우리 북구 주민들께서 북구에 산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여기에 계속해서 눌러 살았으면 싶은 그런 북구를 만드는 꿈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꿈이 뭐냐고요? 두 가지 단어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낙동강 리버시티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품격 있는 주거도시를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이제 이 비전을 어떻게 실천하느냐고요? 그거를 이야기하기 전에 제가 우리 북구에 와서 많은 주민들을 만나면서 수많은 이야기들을 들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들었던 두 가지가 뭔가 하면요. 우리 군포시장 앞에 에스컬레이터가 없다. 지난 팔 년 동안 십 년 동안 아무리 에스컬레이터를 만들어 달라고 해도 안 만들어주더라. 서병수 당신이 왔으니 꼭 만들어줄 수 있겠느냐? 제가 하겠다 했습니다.
박수!
그리고 시장하고 즉시 협의를 해서 지금 안전진단에 들어가고 팔월 달에 추경을 통해 가지고 착공할 수 있도록 우선순위를 땡겨 놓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뭔가 하면요. 우리 북구 갑에는 수영장이 없다. 우리 수영하러 가려면 화명동에 가야 된다. 대저까지 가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면서 너 왜 우리 지역에는 수영장 딸린 체육시설 하나 없느냐. 그거 서병수 당신이 왔으니까 꼭 해주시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제 임기 내에 하나 내지 두 개는 반드시 하겠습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이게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이 수영장 달린 체육시설을 만드는 것은요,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어, 중앙정부의 문체부를 설득을 해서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또 시장을 설득하고 또 교육부나 교육청을 설득을 해서도 그런 시설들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런 노하우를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이제 처음으로 돌아왔어요. 북구에 제가 가지고 있는 꿈, 낙동강 리버시티, 그리고 품격 있는 주거도시, 우리 북구를 어떻게 만드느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북구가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뭔가 하면 우리 북구는 교통의 요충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덕천역 지하철역에 지하철 이 호선, 삼 호선이 환승이 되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구포역에 우리 경부선 일반 철도가 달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진짜 케이티엑스는 아니지만 케이티엑스라고 이름 지어지는 열차가 하루에 여섯 편 내지 일곱 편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통시설들을 이용을 해서 인근에 있는 많은 젊은이들이 우리 덕천 로타리를 찾고 우리 구포를 찾습니다. 그래서 젊음의 거리가 탄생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장점, 다른 도시에서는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장점을 좀 더 만들어내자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진짜 케이티엑스를 유치하는 겁니다. 진짜 케이티엑스는 경부선이 울산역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저 금정산 밑으로 해서 부산역으로 가지 않습니까? 이것을 금정산 밑에서 노선을 하나 끌어가지고 우리 구포 덕천역 쪽으로 당기고 김해공항과 연결시키고 가덕 신공항과 연결을 시키면 중앙정부에서도 절대 환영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항만과 공항과 철도와 지하철을 연결을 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중앙정부에서 반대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올해 초에 말이죠. 철도 지하화 그리고 지하화가 되면 그 위에 이제 철도는 폐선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폐선 부지에다가 그 지역의 특색에 맞는 사업 구상을 해서 상업시설도 짓고 주거도 짓고 창조경제혁신센터도 짓고 하는 여러 가지 사업 구상을 지자체가 할 수 있는 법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그 법 하에서 지금 부산시와 우리 국토교통부가 용역을 줬습니다. 지하화를 어떻게 할 것인지, 걷어지는 폐선부지 위를 어떻게 우리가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용역을 줬습니다. 그래서 부산시 용역은 올해 말에 나올 거고요. 아마 국토교통부 용역은 이천이십육 년도 말쯤에 나옵니다. 그래서 각 지자체가 자기 용역 결과를 가지고 나중에 우리부터 먼저 해주세요. 이런 이제 경쟁, 선의의 경쟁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육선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 거 하나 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겠죠?
그렇습니다. 믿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케이티엑스를 연결을 시키면 저는 자동적으로 구포역 일대가 덕천 로타리 일대가 발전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저절로 민자가 유치가 되고 저절로 회사가 들어오고 저절로 관광 사업하실 수 있는 사람들이 투자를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저는 거기에다가 이제 낙동강에 floating island를 하나 만들 겁니다. 저는 제 마음속으로는 그거를 거북섬이라고, 거북섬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이 서울 한강에 가면 햇, 저 새빛 둥둥섬이라고 여러분 이름 들어보셨나요? 낙동강 위에 이렇게 둥둥 떠 있으면서 거기에 카페테리아 같은 것들도 만들고 또 무대, 공연할 수 있는 무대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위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이제 섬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유람선을 띄울 겁니다. 낙동강 저 을숙도 명지를 돌아가지고 우리 구포까지 와가지고 저 위에 밀양까지 또 갈 수 있는 그런 유람선도 띄우고, 또 필요하다면 요트 계류장도 거기에다가 설치하면 됩니다. 이제 낙동강이 더 이상 보존하는 생태 하천으로만 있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생태 하천으로 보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더불어서 낙동강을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이 높아지고 북구가 발전할 수 있는 시설들도 만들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그렇게 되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교통시설을 이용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 북구를 찾아들고 또 그 새빛 둥둥섬 같은 floating island를 찾고, 또 한 가지 구포역 일대를 창업혁신지구로 선정을 해서 에이아이라든가 아이티라든가 로봇이라든가 하는 사 차 산업혁명과 연관된 그런 회사들을 창업하게 하고 회사를 유치하고 호텔도 유치할 겁니다. 호텔. 그러면 일하면서 쉴 수 있는 그런 데를 요새 뭐라고 합니까?
워킹.
워케이션 지역이라고 하죠. 워케이션 지역. 워크하고 vacation하고 워케이션, 이런 게 저절로 생겨나는 겁니다. 그게 누가 국부를 가지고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케이티엑스만 우리가 유치가 해서 사람들이 오게 되면 말이죠, 민자가 저절로 유치되는 겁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제가 꿈꾸고 있는 우리 북구의 십 년 이후의 모습입니다. 이런 거 누군가는 꿈을 꾸면서 누군가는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서병수 후보가 있습니다.
만일에 그런 것이 하기 어렵다, 뭐 사 년 만에 이거 임기 안 되니까 할 필요 없다, 이렇게 한다면 우리 북구 발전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장기적인 우리 도시 북구의 발전을 위해서 힘이 들더라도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다지고 만들고 해서 십 년 후에는 우리의 아이들이, 우리의 후배들이 우리 북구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살만한 북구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맞습니다. 서병수.
그렇게 되면 집값도 저절로 올라갑니다. 그게 제가 생각하는 북구의 비전이고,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주춧돌을 놓는 그런 심정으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겠습니다. 존경하는 북구 주민 여러분, 북구의 현재 상태에 만족하십니까? 만족하신다면 민주당 후보에게 표를 던지십시오. 북구가 변화가 있어야 되고 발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면 기호 이 번 국민의힘 서병수에게 여러분의 귀중한 한 표를 던져주십사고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국민의힘 서병수 후보가 필요합니다.
자, 연호 한번 외쳐볼까요? 자, 된다, 된다, 진짜 된다. 서병수가. 자, 한 번 더. 된다, 된다. 서병수가.
요즘 이제 여론조사, 아, 그동안에 이제 여론조사 결과가 언론에 이렇게 났지 않습니까? 그 제 수치가 좀 약합니다. 그랬더니 많은 북구 주민들께서 걱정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야, 서병수 니 되겠나? 어렵지 않겠나? 그렇지만 서병수 니 꼭 돼야 된대. 안 되면 큰일 난다.
그렇습니다.
나라가 어떻게 되겠노? 한 발이라도 더 뛰어가지고 반드시 승리해라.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많은 우리 북구 주민들께서 수치로 이렇게 계산을 못하지만은 민주당이 국회 권력을 잡고 민주당이 우리나라를 좌지우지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가 그만큼 만들어왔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시장경제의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정체성이 깨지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들을 많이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런데 그런 걱정 하실만 합니다. 우리가 범죄자들에게 국회를 맡겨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안 됩니다.
범죄자들에게 국회를 맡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범죄자들에게 국회 권력을 맡기면 나라 돈 송두리째 빼갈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안 그래도 이재명 민주당 대표 뭐라고 했습니까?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그냥 주겠다는 겁니다. 이 선거 기간 동안에 가구당 백만 원 그냥 주겠다는 겁니까? 그게 누구 돈입니까? 자기 돈입니까? 우리 국민의 혈세를 가지고 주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우리 국민들이 열심히 일해서 낸 그 세금을 자기 돈 쓰듯이 그렇게 표를 그 매표하는 거 아닙니까? 매표. 그래가지고 국가 재정은 어떻게 됩니까? 물가를 어떻게 잡습니까, 여러분? 나라는 생각도 하지 않습니까? 않습니다. 자기가 살기 위해서, 자기 하나 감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지지, 가리지 않는 이런 범죄자 집단들에게 절대 국회 권력을 맡겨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저기 또 김준혁이라는 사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김준혁이. 김준혁이가 여성에 관해서 아주 몰상식한 그런 이야기를 함부로 하는 사람입니다. 무슨 박정희 대통령과 그 위안부 문제를 엮어가지고 이상한 이야기를 한다든가, 또 이화여대 김활란 총장이 무슨 이화여대생들하고 미군하고 연결을 지어가지고 성에 관한 이상한 이야기를 한다든가 이런 이야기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런데 이 운동권 세력들이 말이죠, 이런 남녀관계 또 성인지 이런 데 대해서 굉장히 무도한 사람들입니다. 여자를 여자로서 인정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정신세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거 아시죠? 그런데 왜 여성분들이 민주당, 조국이, 운동권 그냥 잘생겼으면 답니까?
우리 후보도 잘생겼습니다.
아니 조국, 아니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조국이 뭐 때문에 좋아하느냐고 젊은 여성들에게 물어. 잘생겼잖아요 이러더라고.
근데 이재명이 같은 사람들 옛날에 그저 형수한테 욕하는 거 여러분 녹음된 거 다 들어보셨죠? 그런 패륜적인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국회 권력과 우리 대한민국을 맡겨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안 됩니다.
요새 또 무슨 십일억 사기대출 문제, 민주당 양문석 국회의원이 저지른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또 무엇이 있었는데, 일조 원 다단계 변호해가지고, 예? 무려 십, 아니, 이십이억을 다단계 판매 사기꾼 변호해가지고 수임료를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이 사람이 검사장 때 다단계 사기범들을 잡아넣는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변호사 돼가지고는 그 사람들을 적극 변호해가지고 수임료를 그렇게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북구에도 그 일조 원 다단계 사기의 피해자들이 많이 있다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어려운 형편에 한 푼 두 푼 모은 그런 돈을, 피눈물 같은 그런 돈을 그 사기로 뺏겨버린 그런 우리 국민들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모아놓은 것이 민주당이고 조국 혁신당입니다. 이래도 민주당에 표를 던지시겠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됩니다.
그래서 많은 우리 북구 주민들이 걱정하는 겁니다. 이번에 꼭 이제 사흘 남았습니다. 사흘, 오늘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사월 십일 날 꼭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를 기호 이 번 국민의힘 서병수에게 꼭 던져주십시오. 나라를 바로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후손들에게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로 번영하는 희망이 있는 나라 만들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일 잘합니다. 일하고 싶습니다. 민주당이 발목 잡지 않도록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뭉쳐주십시오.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국민의힘으로 뭉쳐주십시오. 기호이번 서병수로 뭉쳐주십시오. 자유대한민국 시장경제를 꽃피워주십시오. 존경하고 사랑하는 북구주민 여러분, 서병수 후보에게 소중한 한 표 보내주십시오.
자, 답을 한번 외쳐볼까요? 자, 된다, 된다. 서병수가, 서병수가 기호 이 번이.
우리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오신 유권자 여러분, 자랑스러운 북구 위대한 변화는 서병수 후보가 함께하겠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귀중한 한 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간절한 노소를.